쓰레기들이 노비그라드의 흘.
아, 너도 돈 좀 만지고 싶구만.
좀 예. 이제 해더지는데.
어?
이거 앉아. 오른손엔 한 컵. 아이, 또 괴물 새끼잖아.
가서 악마 거시기나 빠셔.
아, 오늘이 내 제삿날이구만.
여자 손길이 그리워.
단델라이언을 구출할 방법이 있을 것 같아. 계획이 있어. 우선 두두를 찾아야 돼.
계획? 어떤 계획인데요?
도플러가 맹어로 변해서 단델라이온을 옥센프루트로 이송하라고 하고 이송 중에 구하는 거지.
좋네요. 그런데 두두는 어떻게 찾으려고요?
네 친구잖아. 어디 있을지 짐작가나.
어딘지가 아니라 누구로 있는지를 알아야겠죠. 전에는 문제가 생기면 사라졌다가 다음날 다른 사람으로 왔어요. 하지만 이번엔 아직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두두가 다시 모습을 드러내도록 해야 돼. 메시지를 남겨둘 만한 친구들은 있나?
단델라이온이랑 이리나 레날드의 극단이 전부예요. 다른 친구가 있었을 것 같진 않아요. 극단 사람들이랑 연기자나 관객으로 있었거든요.
두두가 연극을 좋아했나 봐.
네, 사실 이번에 돌아오지 않아서 오히려 놀랐거든요. 극단에 의지해도 됐을 텐데.
아, 만약 배우들이 도와줄 수 있다면.
두두 이름만 대면 돼요. 이리나랑 극단이 큰 도움을 받았거든요.
연극도 괜찮겠는데 연극으로 두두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거지. 모습을 드러내도록.
나쁘진 않은데 대사 몇 줄로는 안 될 거예요. 게다가 이미 모든 극본을 다 꿰고 있는데 그걸 보러 오겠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어?
새로운 극본을 써야죠. 완전히 새롭게. 뭔가 웅장하고 두두의 주의를 끌 수 있을 만한 거로요. 아, 그럼 우선 훌륭한 제목을 지어야겠어요. 도시 전체에서 화제거리가 돼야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아. 그럼 어디 시작해볼까?
좋은 생각 있어요?
아니, 나는 네가.
핵심은 두두가 당신을 믿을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단델라이온을 구하려는 것도 알려야 하고요. 메시지는 뚜렷해야 해요. 공연에 자연스럽게 녹아들면서 말이죠. 그러면 적절한 구성과 연출이 필요하겠네요. 듣고 계시죠?
대략은.
좋아요. 그럼 적절한 형태로 메시지를 전달해야 하는데 시선을 사로잡는 현대적인 이야기가 좋겠어요. 포비스의 용병대장은 어때요? 그래, 로렌조 몰라. 잘생겼지만 무자비한 도적이요. 도플러가 나타나서 그를 속이고 그 도플러는 몸을 숨기려 하죠. 도와줄 만한 친구가 있는데 위처인 거예요. 한편 그 위처는 무슨 짓을 해서라도 딸을... 아, 아니다. 음, 그의 사랑을 구하려고 하죠. 어때요?
훌륭한데.
정말요? 로렌조 몰라. 괜찮은가? 음, 아니야. 어, 아, 엘렌 발트의 고슴도치 기사 이야기는 어때요? 비례하는 연인과 약혼, 저주, 잔인한 여왕, 한밤중에 울리는 종소리.
아니,
기사가 얼굴을 드러내는데 그는 파베타 공주를 납치하기 위해 잠입한 괴물이었던 거죠. 모두가 그를 죽이려는데 그때 위처가 등장해서 이야기가 화려하게 마무리되는 거예요. 좋죠? 아, 근데 무슨 말을 하려고 했죠?
좋은 제목이 필요해. 이야기 내용보다 제목이 더 중요하잖아.
몇 개 떠올랐어요. 골라주실래요?
이번엔 내 의견을 들어줄 건가?
물론이죠. 우리가 같이 만드는 건데요. 두 개 중에 골라요. 도플러의 구원, 그리고 구출된 체인질링과 위처의 업적. 어느 쪽이 더 마음에 들어요?
도플러의 구원으로 가지. 더 짧고 기억하기 쉬워. 그런데 그 이야기에는 도플러가 등장하지 않는데 공주와 저주받은 불황자뿐이잖아.
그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죠. 불황자 대신에 도플러를 넣으면 되니까요. 메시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위처가 와서 도플러를 구해준다. 안 그래요?
어, 좋아. 그럼 이건 희극인가?
전 좀 더 극적인 대사를 쓰고 싶은데 당신이 가벼운 걸 선호하신다면야 결정만 하시면 바로 시작할게요.
음, 그래. 드라마가 나을 것 같군.
좋아요. 전 그럼 작업을 시작해야겠어요. 그동안 당신은 아무데나 편한 데서 어, 뭐 조용히 책을 읽거나 생각하고 계시면 돼요. 알았죠?
그래, 글은 혼자 쓰는 거니까.
잠깐, 위처랑 운율이 맞는 게 뭐죠?
아, 일부 이처?
아, 됐어요. 끝났어요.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어도 엄청난 작품이 됐을 텐데.
그럴 시간 없어. 연극으로 두두에게 무슨 메시지를 전할 거지?
메시지요?
메시지를 남기기로 했잖아. 새벽에 물총새로 와라 뭐 그런 거.
그런 건 이 연극이랑 어울리지 않을 거예요.
애초에 두두랑 연락하려고 쓴 연극이잖아.
아, 그래, 어떻게 될 것 같나?
저도 몰라요. 흉터를 보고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아니면 어떻게든 되겠죠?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극본을 마담 이리나에게 가져다 주세요. 어디에 있는지 알죠? 도축자 바닥에 있을 거예요. 중앙광장을 지나서.
그래, 나중에 봐.
제가 취한 모습을 보고 싶으신 건가요? 저녁 식사에 또 촌놈, 사방이 촌놈이네.
대회가 열리는 소서리스의 경고했어.
어딜 가려는 거야?
마담 이리나 극단이 여기서 공연하나?
그래, 근데 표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네. 지금 공연은 없고 배우들이 연습하고 있네. 그래도 뭐 구경할 만할 거야. 그래, 표 사겠나?
지금 공연은 안 한다면서.
그래도 표는 팔아. 사겠나? 표 사러 왔나?
그래, 하나 주어.
여기 구석에서 보기만 하게. 배우들은 연습할 때 부끄러움을 많이 타거든.
거의 비슷했는데 뭔가
마담 이리나, 얘기 좀 할까?
리비아의 게럴트, 단델라이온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 같이 있나요?
아니, 나도 찾고 있어. 두두에 관해 얘기하러 왔네.
음, 저희 집에서 대화하죠. 극장 뒤에 있어요. 아무도 안 올 거예요. 어쩌죠? 저희도 한동안 단델라이온이랑 두두는 못 봤어요.
연극을 하나 올릴 거야. 시선을 끌만한 걸로.
그렇군요. 연극으로 두두의 시선을 끌어서 여기로 오게 만들려는 거군요. 완전히 새로운 연극이어야 하겠는데요. 극본은 누가 쓰죠?
프리실라가 극본은 이미 다 썼어. 피할 수 없는 죽음에서 도플러를 구하는 위처의 이야기네.
음, 재밌을 것 같네요. 한번 읽어볼게요. 하지만 우선 공연을 홍보해줄 사람이랑 공연 중에 소란을 방지해줄 안내인이 필요해요. 이 일들을 처리해줄 수 있으신가요?
안내인? 도플러가 나오는 연극이 논란거리가 될 수 있다고 해도 안내인이 필요할 정도인가?
당신은 공연을 썩 즐기는 편은 아닌가 보네요. 노비그라드의 관객들은 특히 어려울 수 있어요.
관객들이 달걀이나 음식 같은 걸 던지기라도 하나?
아니요, 도끼나 식칼이나 벽돌 같은 걸 던지죠.
그렇군. 적임자는 있고.
부두에서 찾아보세요. 거기엔 크라운 몇 잎이면 뭐든 할 사람이 많으니까요.
공연 홍보는 어떻게 도와주면 되겠나?
아, 온 도시의 소식을 퍼뜨리고 싶으니까 퍼핀스에게 말해봐야죠.
퍼핀스가 누군데?
거리 예술가들이에요. 그 친구들한테 맡기면 소문이 온 도시에 퍼질 거예요.
어디 있는데?
원래는 비치에 있는 연립주택에 방을 잡고 있었는데 아직 거기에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최근엔 거리에서도 못 봤고 일을 그만뒀을지도 몰라요.
내가 찾아보지. 일을 부탁해볼게. 도와줘서 고마워. 안내인을 찾아보고 다시 올게.
나중에 봐요. 엘렌에서 도망친 그 불쌍한 여자 데려왔어?
어쩐지 병아리가 쑤시더냐.
사원 경비대가 널 이 도시에 들였다고.
어, 비가 오네. 또 비군. 망할 마법사들. 또 흠뻑 젖었구만.
옆집 여자가 관절염 부적을 팔았는데.
저 개자식 쫓아! 다음은 누구냐?
잘 싸우던데 발놀림이 괜찮아.
나에게 도전할 텐가? 아니면 하를 상대하고 싶나? 메틴 나의 야수를 상대하는 위쳐! 야성적 분노 대 살인자의 본능!
너희를 고용하고 싶은데 연극을 할 거거든.
무대 위에서 사람을 좀 패라고?
아니, 안내원으로 말이야. 연극 중에 싸움이 일어나지 않게 사람들을 지켜봐줬으면 해서.
사람 잘못 찾았어. 두들겨 패는 게 우리 일이야.
많이 줄게. 여기서 버는 것보다 더 벌 수 있어.
왜 그렇게까지 하지? 대가리를 몇 개나 깨야 하는데.
어, 격할 수도 있어. 벽돌이 날아다닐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듣긴 했거든.
아! 벽돌공 대가리 깨러 갈래? <laughs> 좋대 좋대. 내가 저 녀석을 딱 보면 알거든. 돈부터 줘. 그 뭐냐, 에, 시작하기 전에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있어. 아주 재수 저 개자식 쫓아! 옌병을. 옆집 여자가 관절염 부적을 팔았는데.
소란스러운 야단 법석이구나.
에라이.
잔돈 없어, 저리 가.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이군.
왜?
아, 왔군요.
안내인을 몇 명 고용했어.
훌륭해요. 하나는 해결됐네요.
극본에 관해 상의하고 싶었어.
음, 그리 나쁘진 않은데요. 아니, 마음에 들어요. 두두를 돕는 일이니까 그럭저럭 괜찮아도 연극에 올리려 했는데 이건 기대 이상인데요. 하인이랑 위처랑 여왕 역을 누가 하면 좋을지 한 번에 떠오르네요. 그런데 왕자랑 공주 역엔 누가 어울릴지 모르겠군요.
위쳐는 누가 연기하지?
이번에 처음 같이 합을 맞추는 아마추어예요. 그래도 잘 해낼 거라고 믿어요.
새로운 배우인가?
뭐, 그렇죠. 아, 모르는 척 그만하세요. 당신 이야기잖아요.
좋은 생각이군. 기립박수는 못 받겠지만 두두가 날 보겠지. 그게 중요해.
그래도 노력은 하실 거죠? 적어도 대사는 외워오셔야 돼요.
그래, 한번 해볼게. 아, 공주 배역은 작은 역할이지만 중요하긴 하지. 생각해둔 사람 있나?
프리실라를 빼놓을 순 없겠죠. 젊고 아름다우니까요. 하지만 제가 무대 경험은 더 많아요.
프리실라에게 맡기지. 당신도 괜찮지만 사람들은 대개
재능보다는 외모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죠. 이해해요. 그럼 말해둬야겠네요. 분명 잘 해낼 거예요.
도플러 왕자 역은 누가 맡는 게 좋겠나?
후보 두 명 사이에서 결정해야 되는데 쉽지 않네요. 아벨라드 리자가 더 안정적이겠죠. 우리 극단에서 오래 일했고 실력도 출중하니까. 하지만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해요.
다른 후보는 누구지?
막심 볼리에르, 뛰어난 배우고 관객들이 좋아하지만 맨정신으로 나타날 거라고 장담할 수가 없어요. 안 나타날지도 모르고요.
아벨라드로 가지. 예측할 수 없는 예술가보단 믿을 수 있는 장인이 나으니까.
맞아요. 굳이 막심에게 배역을 맡기는 모험은 필요 없겠죠.
그럼 배역은 전부 정해졌군.
그런 것 같네요. 연극 배우로서 첫 공연을 시작할 준비 되셨나요?
지금 시작해도 될 거야. 좀 궁금해서 극본은 이미 봤거든. 언제든 시작해도 좋아.
그럼 지체할 것 없이 바로 무대로 갈까요?
졸탄? 여기서 뭐 하는 거야?
프리실라한테 들었네. 이번 공연에서 네가 주인공을 맡았다고.
주인공 아니야.
에휴, 이런 구경을 놓칠 바엔 수염을 죄다 밀어버리는 게 낫지. 그래, 위쳐 친구, 무대 의상도 차려입을 건가?
가요, 게롤트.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마음을 가다듬어야죠.
잘하게.
신사숙녀 여러분, 신성도시 노비그라드의 영광스러운 시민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을 위해 애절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도플러의 구원! 위쳐 역에는 위쳐 게롤트, 여왕 역에는 카타리나, 천한 종 역에는 레올립, 그리고 왕자 역에는 노비그라드 무대 위 전문가 아벨라드 리자입니다. 그리고 공주 역에는 나이팅게일의 목소리를 지닌 사랑스러운 여류 음악가 프리실라.
폐하, 괴물 사냥꾼이 왔습니다. 폐하의 부름에 응하여 문 앞에 서 있습니다.
들여보내라. 그자와 대화하겠다. 저 끔찍한 괴물은 내 딸의 손을 못 잡는다. 위쳐, 너에게 중대한 임무가 있다. 오늘 밤 화려한 축제에 괴물이 나타날 것이다. 계속 경계해라. 그리고 괴물이 나타난다면 죽여라. 여왕이 네 고통을 자비로 보상할 거다.
난 쾌락을 위해 괴물을 죽이지. 그, 그리고 날 당할 자는 없다.
이 멍청한 위처가 미끼를 물었소. 그 더러운 괴물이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게 하겠소. 괴물이 나타나면 위처는 공격할 거요. 오호라, 그 야수의 머리는 창에 꿰어지리니.
어, 그 창이 내 딸의 마음도 다치게 하겠지. 그러나 야수와 공주? 안 되지, 안 될 일이요.
오늘 이 정의롭고 고귀한 연회에 공주의 약혼을 축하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소.
오호라, 괴물 한 마리 보이지 않는구나. 그가 두려움에 관객들 사이에 숨어 있을지도.
내 사랑, 우리 사랑의 불꽃을 정말 오래 감춰왔소. 우린 은밀히 만났소. 속임수처럼 거짓처럼. 오늘 모든 걸 끝내겠소. 바라건대 내 아내가 되어주오. 우리 심장의 고통은 사라지고 영원토록 사랑할 거요.
어, 내 사랑 좋아요. 하겠어요. 영원히.
잠깐! 와인을 들어 이 순간을 기념하오. 그렇지 않으면 더러운 저주가 행복을 갉아먹을 거요.
뭐다? 이, 이건 이건 와인이 아니야. 은이 들어간 술이로다. 곧 온 천하에 내 정체가 드러나고 말 것이요.
들으시오. 저건 왕자가 아니라 모습을 속인 도플러요. 공주가 진정 사랑한다면 공주는 답이 없는 것 같소.
보아라 위쳐, 저것이 내가 말한 괴물이다. 칼을 뽑아라. 저것의 숨통을 끊어라.
안 돼, 안 돼. 괴물이라 해도 나의 연인, 나의 약혼자요.
칼을 거둬라. 도플러를 두려워한다고 어리석은 짓이로다. 형태를 바꾸는 것이 어찌 해롭단 말인가. 기억하라. 괴물을 결정짓는 건 겉모습이 아니니. 도덕성을 잇는 것, 그리고 과식하는 것.
그 말이 맞구나, 위쳐. 저자의 더러운 의심이 나의 마음을 시커멓게 물들였구나. 도플러는 살아서 내 딸과 결혼할 것이다. 괴물일지라도 그 사랑이 두려움 없이 진실함으로.
이것이 이야기의 끝이오. 그리고 우리의 교훈은 모습을 바꾸는 자는 괴물이 아니오.
이 위쳐가 바로 도플러의 진정한 친구로구나. 하지만 저 더러운 시종은 사슬에 묶어라!
경비병, 경비병을 불러라. 저 반역자를 어서 치워라.
그대 공주님의 명이요. 오시오.
어서 올라가 봐. 빨리 무대로 올라가.
배신자 녀석을 지하 감옥에 던져!
두려워 마시오. 모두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 거요. 도플러와 공주는 그날 결혼했소. 시종의 마음조차 녹여버린 그 아름다운 밤에.
도플러는 화형장에서 불태워버려라!
옳소! 어이 너희들! 이터널 파이어의 계명을 모르는 거냐?
더러운 놈들, 감히 신성을 모독하다니!
뭐래 병신 새끼가. 아가리 싸물고 박수나 쳐 찢어버리기 전에.
그따위 협박으로 입 다물 것 같냐?
잘 됐네. 너클 더스터를 써보고 싶었는데.
놀아볼게. 아무데나 끼어들지 마. 칼 있잖아. 나에게 맡겨. 안 돼! 제기라.
이런.
놈이 마법을 쓴다. 놀아볼게. 좋아, 친구들. 재미는 다 봤나? 이제 자리로 돌아가. 이쪽이다.
우린 이미 경제적으로 흑종들에게 의존하고 있네.
게럴트! 세상에 대체 어떻게 날 알아본 건가?
반갑네, 두두. 사생아가 얼굴에 상처를 남겼다는 얘기를 들었어.
에, 그럼 전부 들은 건가? 시리는 봤나?
아니, 아직 찾는 중이야.
게럴트, 최고였네. 훌륭하게 해냈어. 얼마 만에 이렇게 웃은지 몰라. 친구들한테 말해도 아무도 안 믿을 거야.
하나만 설명해 주겠나? 대체 어쩌다가 단델라이온과 네가 루벤과 사생아, 사원 경비대까지 한 번에 적으로 돌린 거지?
우리도 그러려던 건 아닌데.
<laughs>
시리가 널 구하려고 사생아 집에 돌아갔다던데 어떻게 탈출한 거야?
나도 시리랑 같이 가려고 했는데 발목만 잡는 꼴이었어. 시리는 나한테 모습을 바꾸고 도망치라고 했어. 시리랑 단델라이온을 찾으려고 했는데 땅으로 꺼진 건지 찾을 수가 없었어. 난 죽을까봐 매일 모습을 바꿨고 시리로 변해서 쫓는 놈들을 속여볼까 하기도 했는데.
좀 천천히 말해라 좀. 게롤트, 마지막으로 시릴라를 본 게 언제지? 꽤 오래되지 않았나?
그래, 오래됐지.
나도 마찬가지야. 지금쯤이면 다 큰 처녀가 됐겠지. 두두, 부탁 하나만 하지. 시리의 모습을 잠깐만 보여줘.
괜찮겠어?
시리의 모습으로 변신해줘.
기분이 이상하네. 둘이서 그렇게 그렁그렁하게 쳐다보니까. 이제 됐나?
아, 그래. 괜히 봤어.
나한테 화난 건 아니지, 응? 게롤트.
아,
다행이네.
그럼 단델라이온은 찾을 수 있었나?
마녀 사냥꾼한테 잡혀갔는데 방법이 있어. 단델라이온을 구할 수 있어. 네가 도와줘야 돼.
내가 어떻게?
맹어의 모습으로 변해서 단델라이온을 옥센프루트로 이송하라고 명령해.
그 중간에 있는 협곡에서 매복하고 있다가 단델라이온이 지나갈 때 덮칠 거야.
에, 잠깐 잠깐만. 내가 어떻게 맹어를 흉내내? 게다가 난 단델라이온이 어디 있는지 몰라.
너무 걱정하지 마. 사람들은 맹어가 실종된 줄 알아. 아무 말이나 지어내도 돼.
우리 애들이랑 협곡에 가서 숨어 있을게. 게롤트가 합류하고 나면 네 명령을 기다릴게.
맹어 모습으로 어떻게 접촉하라고? 수송대가 출발했다고 어떻게 말해?
그건 네가 알아서 잘해봐. 그런 게 네 전문이잖아.
그래? 그럼 얘기 다 끝난 거지. 두두 얼른 사원섬으로 가. 난 애들을 모을게. 기다리고 있겠네, 게롤트.
그래, 협곡에서 보자.
아니 잠깐 잠깐 에, 잠깐만. 그 다음엔 어떻게 되는 건데? 설마 내가 계속 맹어 모습으로 있으면서 샤펠처럼 살고 가끔씩 막 화영장에 얼굴 비치길 바라는 건 아니겠지?
아니, 일을 끝내면 로즈마리와 타임으로 와. 거기서 만나자고.
그 다음엔 코가 비뚤어질 때까지 마시는 거지. 됐지? 이제 일하러 가자고.
실수가 좀 있긴 했어도 나쁘지 않았어요. 처음 한 것 치고는요.
공연은 전체적으로 어땠나?
관중들이 제대로 이해했을진 모르겠지만 예상한 바니까요. 왕자 역으로 아벨라드를 선택하길 잘했어요. 막심이었다면 술에 쩔어서 나타났거나 대사를 잊었겠죠. 받아요. 당신 몫이에요. 당신 연기는 상당히 절제된 느낌이었어요. 혹시 어디서 배운 적 있어요?
케어모엔에서 최소한의 표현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내지. 돈은 고맙네. 잘했어.